불꽃바침. 블랙핑크의 파리 앙코르 콘서트가 엄청난 반응을 불러 모았습니다. 무려 팔만 명을 수용하는 유럽 최고의 경기장 스타드 드 프랑스가 가득 차며 뜨겁게 열광했는데요. 세계 최고라 불리는 팝스타 비욘세, 마돈나, 리안나 등만이 공연하는 공연장에서 블랙핑크가 입성했는데 그 열기는 정말 역대급이었습니다. 공연이 시작되기 전 스타드 드 프랑스를 가득 채운 관객들의 광경이 보였는데요. 함께 떼창으로 흘러나오는 노래를 따라했습니다. 이때 파도타기가 벌어지기도 했는데요. 실제 공연할 때는 어두운 조명에서 핑크공이 발광하며 파도타기하는 모습이 연출되었습니다. 이날 공연장 안뿐만 아니라 공연장 밖에서도 난리가 났는데요. 경기장 밖에서 블랙핑크 팬들이 모여서 사진을 찍는 장면이 보였습니다. 블랙핑크의 노래를 틀어놓고 춤을 추는 이들도 보였습니다. 또한 파리 밤거리에 나온 팬들이 춤을 추며 붐바야를 함께 부르며 오빠를 외쳤는데요. 케이팝으로 인해서 프랑스에서는 한국어를 배우는 이들이 많다고 했는데요. 이번 블랙핑크 콘서트에서 프랑스 팬들은 한국어 가사 떼창하며 놀라운 발음을 보여줬습니다. 공연 전 지수의 영상이 나오자 프랑스 팬들이 환호성을 질렀는데요. 꽃향기만 남기고 갔단다를 모두가 정확하게 따라했습니다. 공연이 시작되기 직전 핑크봉을 흔드는 프랑스 팬들이 블랙핑크를 연호했는데요. 팔만 명이 가득 찬 어두운 공연장에서 팬들을 깨우는 듯한 블랙핑크의 소리에 팬들의 환성은 놀라웠는데요. 이번 프랑스 앙코르 콘서트에서는 지난 코첼라에서 보여줬던 청기와를 모티브로 한 부채춤 퍼포먼스를 보여줬는데요. 당시에도 무대와 퍼포먼스가 호평을 받았는데 파리에서도 엄청 큰 호응을 얻어냈습니다.
블랙핑크 멤버들은 그동안 휴식을 가져서 그런지 좋은 컨디션을 보여줬는데요. 특히 어떤 공연보다 파워풀한 라이브를 선보였습니다. 또한 프랑스에서 앙코르 무대인 만큼 팬들에게 더욱 열정적이고 화려한 무대를 선사했습니다. 또한 굉장히 드넓은 경기장을 누비면서 팬들에게 다가가는 모습도 인상적이었습니다.
So we were like, what, one? Not e- what, one? One year old? Well, shall we introduce our amazing band to
이날도 각 멤버들의 솔로 무대가 빛났는데요. 제니로제, 지수, 리사 모두 열정적인 무대를 보여줬습니다.
공연이 끝나고 멤버들은 댄서들과 함께 인사를 하고 팬들에게 인사를 하고 사라졌는데요. 이번 투어에서 선보여왔던 폭죽도 아름답게 경기장 위 하늘을 수놓았습니다.
네, 지금까지 제니, 리사, 로제, 지수, 블랙핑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프랑스 앙코르 콘서트는 역사에 남을 만하다고 했는데요. 아시아에서 온 걸그룹에 유럽 문화의 중심지 프랑스인들이 미치도록 열광했다는 것은 말 그대로 영원히 남을 역사라는 것입니다. 이번 콘서트로 인해서 남은 블랙핑크의 앙코르 콘서트가 더욱 기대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불꽃받침의 메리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